저 의자도 제가 집에서 그냥 만들었어. 예, 그냥 사, 사쿠라 말을 잘못해서 그런데 벚꽃이지. 예.
음.
사쿠라 쉼터. 예, 어디 가셔?
햇볕 잘 드는 곳에다가 잘 만들어 놓으셨네.
저, 예.
양지바른.
마트?
네. 위로 쭉 올라가면 심원사 뭐 절 하나 나오지 않아요?
아, 어.
심원사 나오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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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보내고요. 차, 차. 자, 이왕에 오셨으니까 열 발자국만 더 오세요. 열 발자국. 강원도, 강원도 구경하고 가셔야지.
강원도, 강원도.
예. 자, 이 길이, 이 길이 강원도 가는 길이에요. 예, 이 길이. 근데 우리가 편, 편말을 요번에 이제 써붙이려고 그래.
어.
문화재생에서 우리 회비 걷어가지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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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강원도 가는 길을.
시원하다, 진짜. 마을에서 강원도. 음.
근데 이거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 돈 걷어가지고 해야 돼. 돈이 없어. 예. 그래서 이제 회비 걷어야 돼. 자, 강원도 사람이 경기도 도착했을 때 제일 첫 번째 볼 수 있는 데가 관인, 관인 문화마을은 어떠냐.
오.
저거 관인 하나 찍으면은 저게 관인마을 이야기 다 끝난 거야. 예. 예. 제가 아까 저기서 얘기했던 거. 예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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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표지판이나 간판 세우려도 우리 사람들한테 얘기해야 되죠.
그럼요.
크게 얘기 안 해도 돼요. 그냥 세우면 돼요. 우리.
어, 왜요?
예? 그냥 알아서 하니까. 예. 예. 크게 얘기 안 해.
종이를 좀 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크게 얘기 안 해. 그러면 뛰어가라 그러면 네가 뛰라 그러면 되지. <laughs> 자, 요거 강원도 가는 길이에요. 예. 예. 자, 지금 간 사람하고 조금 아까 간 사람 있죠?
네.
다 강원도 사람이야.
아!
예. 근데 경, 경기도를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갔다 오셔?
저기요, 경제부.
어, 경제부.
예.
경기도 갔다 오시네.
예, 수고하셔.
그래서 경제부. 뭐 벌써 그냥 뭐 씌우시려고? 아, 펴놓으려고. 비료 뿌리는 거. 자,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우측에 보면은 저기 기와집 큰 거 있죠? 대골거지. 저게 절이에요, 절. 절인데 지, 생지장보살님을 모시고 있는 절이다. 근데 그 역사를 보면은 연천군 대광리에 심원사가 육이오 전에 있었어. 근데 육이오가 터지면서 육이오가 터지면서 생지장보살님을 마차에다 싣고 피난을 갔다 와서 원절로 다 갈래니까 못 가. 군인들이 부대를 지어놔서.
어, 왜 그러냐?
그리고 불타서 없어졌어.
갑자기 확
육백 년 된 심원사가 없어졌기 때문에 여기다가 터를 잡고 심원사라고 해놓고 이십 년 전에 부대하고 협의해서 부대 울타리 바깥으로 길을 내가지고 지금은 거기를 자유롭게 드나들어요. 그래서 연천군도 거기도 경기문화재단에서 어, 복원해줬다고 해요. 어, 여기를.
그래서 저 강원도는 뭐 여러분들 길, 길만 아시면 되죠. 이제 여기 오시면 강원도 가시는 길 충분히 아시죠? 자, 여기서 여기서 또 자, 그럼 이 다리에서 보면 좋은 게 또 하나 있어.
저희가 다 강원도래요, 저희가.
예, 이, 이,
어. 여기 경계야.
어.
예, 예, 이게, 이게 다 강원도예요. 아, 이 개울이 경계예요, 우리 동네는.
어. 어.
예, 이, 이, 예, 이 초가, 예, 초가천.
이 개울이 경, 경계야. 한동.
여기는 탄동리, 저긴 초가리. 자, 이 다리에서, 아, 오늘 약간 아쉬운데 이 다리에 오시면은 부처님 누워 계신 걸 또 볼 수 있어. 자, 일로 오세요. 다리까지 오셔야 되겠네.
저기 저, 아, 보이네, 저, 저, 그죠?
자, 여기서 저쪽 산을 잘 보면은 부처님이 누워 계셔.
네, 네.
대한민국 최고의 와불상이야. 예. 예.
저, 저 얼굴 보이잖아.
그런데 지금은 낮이라 그렇지만 이따가 좀 기다리셨다가 저녁에 해 넘어갈 때 가시면은 기가 막혀요. 예, 자, 저녁에 해 넘어갈 때 보면은 얼마나 잘 보이냐면 능선만 보여.
어. 어.
그래가지고 와불상이 저렇게 큰 와불상은 전 세계에도 없다.
음.
예, 와불상이에요. 그래서 저 와불상을,
이 나무가 가지네.
예, 여기서는 이렇죠.
요 나무가.
우리가 꽃밭을 만들어 놓은 데가 아까 임영웅 벽화 위에 그 동산, 그 위에다가 제가 여름에 나무를 잘라서 텐트를 만들어 가지고 포토존을 하나 만들려고 그래. 그러면 거기서는 전국줄도 안 보이고 저희가 딱 보여. 그거 하나 만들면은 이제 사진 찍는 데.